다 같이 살아가요. 사랑 냄새 풀풀 나는 그런 세상 만들어요.
어, 학령 인구가 감소했다라는 것을 표명, 표면화하고 있지만 사실은 그 밑바탕에는 대학 서열화하고 또 교육이 자본에 종속된 상황에서 오는 결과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공공성이 약한 상황에서 오는 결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에, 저희들의 그 이런 그 운동이 상당히 중요시되는 시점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어, 지금 문재인 정부의 교육정책 그, 그에 대한 평가는 매우 그 인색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오히려 에, 이른바 교육대전환위원회의 어, 뭐 교육 공약이라고 하는 것이 가지고 있는 그 내용이 많은 사람들에게 지금 실망감을 넘어서 분노를 자아내게 하고 있는 건 아닌가 할 정도로 어, 지금 퇴보했다.
올해 뭐.
일정한 평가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 이따가
지금 대학을 무상화하고 평준화하는 문제는 결국에는 한국 사회의 다양한 불평등 문제를 해소하는 첫 번째 고리로서 굉장히 유의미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낸 상황이기도 합니다.
지난.
아, 어, 대학무상화 추진본부에서는 이 대선 시기, 어, 그리고 유월 달에 있는, 어, 지방선거 국면들을, 어, 계기로 해서, 어, 우리 교육을 근본적으로, 어, 변혁하고, 어, 전환해내는, 어, 그러한, 어, 시기로 만들어야 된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각 당 대선 후보들의 정책이, 예, 발표되고 있습니다. 아, 교육과 관련해서, 어, 더불어민주당, 정의당, 국민의당은 어, 어, 더불어민주당의 공약은 발표가 되었고요. 일단 정의당과 국민의당의 교육 공약은 확정된, 어, 상태로, 어, 보고를 받았습니다. 아, 국민의힘은 현재까지, 어, 교육 공약을 발표하고 있지 않은데요. 어, 일단은 더불어민주당의 교육대전환위원회가 이재명 후보의 교육 정책을 발표를 했는데요. 그중에 대학 관련 공약을 본다면은, 어, 일단 문재인 정부에 비해서도, 어, 대폭적으로 후퇴한, 어, 그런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단 대학서열 체제 해소와 관련해서 국공립대 연합체제, 공영형 사립대 등이 핵심적인 정책인데, 이러한, 어, 대학서열화 해소 정책이, 예, 빠져 있고, 어, 대학 혁신 정책 방안으로 공유대학을 제시하고 있는, 어, 그런 수준입니다. 아, 대학 공공성 강화와 관련해서도, 아, 대학 무상화는 물론, 아, 대학 등록금 부담 경감에 대한, 아, 내용도 일단 담겨져 있지 않는, 아, 그런 상황이고요. 어, 대입제도, 입시 경쟁 교육을 해소하기 위한, 아, 부분들이 이제 대입제도가 될 텐데, 어, 대입제도도 국가교육위원회에서 칠월 달에 출범하는 국가교육위원회에서 논의하는 것으로 제시되어 있을 뿐 일단 입시 경쟁 교육에 대한, 아, 해소에 대한, 아, 계획이 없는, 아, 그런 상태입니다. 그래서 일단 전반적으로는 대학 무상화 평준화 관련된 핵심 내용이 빠져 있고요. 대학 서열화 해소의 지향도 일단 취약해진 것으로 일단 공약상으로만 본다면은 어, 오 년 전 공약에 미치지 못한 상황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대학 공공성 강화에 대한, 어, 대학 현장의 요구들은 증대하고 있고 입시 교육 철폐를 요구하는 초등교 교육 주체들의 열망은 높아져 가고 있는, 어, 오 년 전보다도 그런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어, 일단 현재까지 제출된, 어, 교육 공약, 대학 관련 교육 공약 부분들은, 어, 지난 시기에 비해 후퇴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정의당과 진보도, 어, 진보당은 대학 서열체제 해소하고 대입 자격고사를 지양하는, 어, 대학 체제 개편 방안과 입시제도 개편안을 일단 공약에 포함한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어, 어, 세부적인, 어, 대학 관련 공약은, 어, 그 자료로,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대학 무상화 평준화 국민운동본부가 제안했었던 내용들을 중심으로 해서 각 당의 정책 단위에서 이 부분들을, 어, 여러 가지 형태로 반영을 했고, 어, 보다 뭐 적극적으로, 어, 제시한, 어, 그런 부분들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일단 진보 정당까지는, 아, 대선, 어, 대선 시기에 대학 무상화 평준화가 공약화되고, 어, 있지만은, 아, 이 부분들 이것을 더 확대시켜 나가는 과제들이 남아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아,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는, 아, 수능시험의 비중을 강화하는 일단 입시제도를 발표한, 아, 그런 조건이고요. 어, 이, 이 제도 개혁만으로는, 어, 학교 현장에 있어서, 어, 수능의 학교 교육에 대한 수능시험이 학교 교육에서 차지하는, 어, 지배력이 더 강화되고, 어, 수능시험 위주의 교육으로 갈 것이 분명합니다. 즉 학교 교육의 정상화와는 거리가 멀어지면서, 어, 수능시험에 대한 입시 경쟁이 치열해지는 그런 양상으로, 어, 전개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예, 이천이십일 년에, 어, 대학의 미충원율 팔 점 육 퍼센트로 약 사만, 교육부 발표로 사만 오백팔십육 명이 신입생을 채우지 못하였습니다. 아, 여기에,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러한 미충원 사태들은 더욱 심화될 것으로, 어, 분석이 되고 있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 올해에는 오만 명 정도, 오만 명 이상이 미충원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고 한다면은 이 지방대학 그리고 지방 전문대학에 있어서는 작년 올해에 이어서, 어, 거의, 어, 사만 오만 명의, 에, 미충원이 발생을 하면서 어, 대학이 구조적 위기 상황에 접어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올해도 이미 이천이십이 년도 신입생 충원율에 미달하는 학교가 어, 열여덟 개이고요. 어, 경쟁률 삼 대 일 미만, 어, 이렇게 되면 이제 사실상 최종적으로는 미충원 학교로 되는데 그런 학교도 일단 오십팔 곳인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어, 대학의 위기는 작년에 이어서 올해 더 심화되는, 아, 그런 양상들로, 어, 나타날 거고, 어, 이러한, 어, 조건들이, 어, 대학의 퇴출이나, 어, 대학의 위기 심화가 아니라, 아, 대학 체제 개편, 어, 대학 공공성 강화의 동력으로, 어, 사용될 수 있도록, 어, 전환시켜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럼에도 불구하고, 어, 교육부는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 업무 계획에, 에, 공유대학 추진, 어, 뭐 정도, 어, 거점 국립대 연합체제 정도를 좀 제시하고 있는데 대학 통합 네트워크의 기초가 될 사업으로는, 어, 매우 제한적이고 부분적인 수준에, 어, 머무르고 있습니다. 어, 대학 통합 노-, 네트워크 구축, 어, 대학의 창조적 교육 역량의 강화 관점에서, 어, 어, 대학 연합체제를 이루어 나갈 수 있는, 어, 정책을 대폭적으로 우리가 강화해 나가는 것들이, 어, 필요한 그런 상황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이천이십이 년 교육부 업무 계획은, 어, 대학 서열 체제와 관련해서 해소와 관련해서, 어, 어, 실질적인, 어, 정책들이, 어, 빠져 있는, 어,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러한 부분들을 강화시켜 나가는 것들이, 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에는, 어, 이공이이 교육과정이 개정이 예, 되고 있고요. 교육과정 개정에 따라서 대입제도가, 아, 대입제도 개편이 예, 논의될 상황입니다. 이번 대입제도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논의를 해서 국가교육위원회에서 확정한 뒤에 이천이십팔 년부터 적용되는 그런 입시제도가, 아, 될 텐데요. 어, 따라서, 어, 이번, 어, 입시제도 개편 과정 속에서는, 어, 예, 입시 경쟁을 해소해 나갈 수 있는 대입제도, 어, 이 대입 자격고사가, 어, 공론화되고, 그다음에 이것이 도입되기 위한 과도기 방안들이, 에, 진행될 수 있도록 어, 대입제도 개편에 적극적으로, 어, 대응해 나가야 될, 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세상 어디에나 태양이 비추듯이 누구나 행복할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길을 걷다 채이는 돌멩이라 하여도 그것 없인 어떤 집도 지을 수 없다는 것.